요즘 우리 아이들 유튜브나 뭐 게임에 많이 빠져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으시죠? 스마트폰은 이제 아이의 뭐 장난감이자 수업 교재이자 뭐 교과서가 돼버렸죠. 하지만 과연 이 디지털 세상 속에서 자라나는 아이의 뇌는 안전할까요? 오늘은 2025년 최신 이제 세 편의 국제 논문을 기반으로 스크린타임이 아이의 뇌 발달과 학습 능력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를 과학적으로 그러나 이제 쉽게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세계보건기구 WHO에 따르면 10세 미만 아동의 하루 평균 스크린 노출 시간이 3시간에서 6시간에 달한다고 합니다. 팬데믹 이후에 온라인 수업이 늘어나면서 그 수치가 더 높아졌다고 해요. 문제는 단순히 이제 시간이 늘어났다가 아닙니다. 아직 뇌가 완전히 발달하지 않는 아이들이 지속적 시각 자극과 빠른 보상 구조에 노출되고 있다는 거죠. 이는 이제 자폐나 ADHD처럼 신경 발달이 예민한 아이들에게 특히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 최신 논문 이제 Journal of Human Development and Capabilities 2025년 Thiagarajan 박사의 논문에 따르면 이 논문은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요. 디지털 사회에서 우리는 아이의 뇌를 얼마나 보호하고 있는가? 연구진은 이렇게 말합니다. 성인의 뇌는 이미 완성되어 있지만 아이의 뇌는 아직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이 전두엽, 즉 주의력, 충동 조절, 감정 조절을 담당하는 이 영역이 디지털 자극에 반복적으로 노출이 될 때 자기 통제력 발달이 지연될 위험이 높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논문은 디지털 건강 보호 정책을 인류 차원의 과제로 선언합니다. 학교와 정부가 아동 스크린 사용을 모니터링해야 하고 부모를 위한 미디어 literacy 교육을 해야 하며 국가 차원의 뇌 건강 가이드라인을 세워야 한다고 제안하고 있어요. 이건 단순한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사회 전체의 책임이라는 메시지입니다. 자, 두 번째 논문 이제 JAMA Network Open 2025년 이 논문에 따르면 실제 데이터를 통해서 경고를 하고 있어요. 하루 스크린타임 1시간 증가가 학업 성적 또 성취도 10%를 하락시킨다. 3,000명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이 연구는 읽기와 수학 점수가 특히 큰 영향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TV, 스마트폰, 태블릿 등 수동적 시청이 많을수록 읽기, 수학 점수가 눈에 띄게 낮아졌다고 해요. 반면 쓰기 성적에는 상대적으로 영향이 적었죠. 흥미로운 점은 게임 사용은 특히 여학생에게 더 부정적인 영향을 보였다는 거예요. 즉 단순히 이제 몇 시간 보냐가 아니라 무엇을 어떤 형태로 사용하느냐가 또 학습력에 결정적이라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논문은 이제 Frontiers의 2025년에 발표된 논문인데 중국 청소년 1만 명 데이터를 분석한 이 논문은 스크린 타임이 단지 학업 성적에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수면의 질 저하에 영향을 줬고요. 집중력 및 주의력 저하, 정서적 불안과 공격성이 증가했고 또 대인 관계 단절과 사회성 약화에 영향을 주었다고 합니다.
이런 연쇄적 뇌 행동, 정서 변화가 결국 학업 저하로 이어진다고 말하고 있어요. 즉, 화면을 오래 본다는 건 단순한 시각 피로가 아니라 아이의 감정, 사회, 인지 발달에 전체적으로 파급 효과를 낳는 문제라고 발표합니다. 핵심은 주의력과 보상 회로의 변화예요. 화면 자극은 짧고 강한 보상을 줍니다. 즉각적인 흥미와 만족, 하지만 또 금세 또 다른 자극을 찾게 되는 거죠. 이런 환경에 익숙해진 아이의 뇌는 이 지속적인 집중이나 지연된 보상, 뭐 예를 들어서 책을 읽는다던가 수학 문제를 푼다던가 혹은 수업 시간에 40분, 50분 집중해서 앉아 있는다던가 하는 활동을 지루하게 느끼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집중력 유지가 어려워지고 좌절을 견디는 힘이 약해지고 또 감정 조절 능력을 떨어뜨릴 수 있어요. Thiagarajan 박사는 이렇게 제안을 해요. 디지털 시대의 부모는 보호자가 아니라 조율자가 돼야 된다. 특히 2살에서 5살은 하루 1시간 이하로 시청 시간을 줄이셔야 하고 반드시 공동 시청과 참여형 콘텐츠를 추천한다고 합니다. 또 6, 6세 이상의 아이들에게는 또 가정 내 미디어 계획을 세우는 걸 추천을 해요. 이 계획 같은 경우에는 이제 AAP Family Media Plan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또 하루 일정 중에 화면이 없는 시간을 고정해 주셔야 됩니다. 뭐 식사 시간이라던가 또 놀이 시간, 또 야외 활동 시간 등은 꼭 아이들에게 노출이 되어야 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꼭 지켜주셔야 하고, 수동적인 시청보다는 능동적인 참여형, 학습형 콘텐츠로 전환해 주셔야 돼요. 또 수면 시간 전 1시간, 특히 2시간 전에는 이제 디지털 off zone을 만들어 주셔서 스크린 타임이 없을 수 있도록 하셔야 하고, 이 시간에는 뭐 가족들과 대화의 시간을 갖는다거나 책 읽는 시간을 갖는 게 아이들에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무엇보다 부모의 사용 습관이 아이에게 가장 큰 영향력을 준다는 점은 잊지 마셔야 돼요. 부모님은 핸드폰을 보고 있는데 아이에게는 핸드폰을 보지 말라고 하면 또 이것 또한 아이의 뇌에 많이 부정적으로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건 단순히 통제가 아니라 아이의 뇌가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일이에요. 이제 영상을 마무리 짓자면 화면을 끄는 건 단순히 시간을 줄이는 게 아닙니다. 아이의 뇌가 다시 집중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디지털 세상에서 스크린 타임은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뇌를 보호하고 자기 조절 능력을 키우는 방법은 저희가 선택할 수 있고 그 환경은 저희가 만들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아이의 디지털 균형을 되찾는 작은 계기가 되기를 바래요. 오늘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궁금한 점 댓글로 남겨주세요.